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사는 에훗과 삼갈이라고 하는 두 명의 사사의 이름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는 옷니엘이었는데, 이 옷니엘이 죽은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 또 죄를 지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렇게 죄를 자꾸만 짓는 그 모습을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이것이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한 해를 시작하지만 또 연약해서 넘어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해 보지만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또 쓰러지는 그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그렇게 죄를 짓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채찍을 드셨습니다. 이번에는 모압 왕 에글론을 통해서 그 에글론을 하나님께서는 강성하게 만드셨고, 강성해진 이스라엘 민족, 강성해진 그 에글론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을 정복하고 그리고 괴롭혔는데, 그 기간이 십팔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 민족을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범죄했을 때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채찍을 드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포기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채찍질 하시는 겁니다. 만일 누군가 하나님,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되고 있다고 한다면 그건 축복이 아니라 저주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다고 하는 의미가 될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식이라고 한다면 채찍질을 해서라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만들어야 할 텐데, 그냥 내버려 둔다고 하는 이야기는 사생자라고 하는 의미를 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셨고 포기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모압 왕 에글론을 통해서 채찍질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 하나님의 징계를 경험하게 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 에훗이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했는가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어, 재미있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에훗, 어, 그 에글론에게 가서 공물을 바치는 척하면서 어, 왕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것이 있다고 하면서 칼로 그의 배를 찔러 죽였다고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있고, 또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불러일으켜서 그 모압 사람들을 함께 전투하자고 했을 때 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싸워서 무찔러 죽였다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설명할 때 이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 어, 옷니엘이라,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를 어, 설명할 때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어, 왼손잡이 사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있는데, 옷니엘은 왼손잡이였겠습니까? 오른손잡이였겠습니까? 성경에 어떻게 돼 있죠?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아무런 기록이 없다고 하는 얘기는 그가 오른손잡이였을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라 말할 수 있습니다. 왼손잡이가 뭐가 다르고 <laughs> 오른손잡이가 뭐가 다릅니까? 그런데 오른손잡이에게는 아무 말 안 하고 왼손잡이인 이 에훗을 향해서는 왼손잡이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당시 사람들의 그 생각에 왼손잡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비정상적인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선입견이 있는 겁니다. 그 당시 문화가 오른손잡이는 괜찮은 사람이고 정상적인 사람이지만 왼손잡이라고 하는 건 뭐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고정관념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왼손잡이를 보면 무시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오른손을 쓰든 왼손을 쓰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그렇죠? 여기에도 아마 왼손잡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 왼손잡이로서 역사적으로 위대한 일들을 해낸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왼손잡이가 누가 누가 있었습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피카소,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 처칠, 영국의 수상이죠. 나폴레옹, 간디, 슈바이처, 만유인력을 발견한 뉴턴, 아인슈타인, 니체, 괴테, 베토벤, 트루먼 대통령, 포드 대통령, 레이건 대통령, 부시 대통령, 클린턴 대통령, 빌 게이츠, 그리고 우리 집 둘째 딸도 왼손잡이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왼손잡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잘못된 사람이라고 하는 인식이 팽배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통령 선거를 한다고 하면 왼손잡이가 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왼손잡이, 왼손잡이가 지도자가 되고 왼손잡이가 무엇인가 일을 낸다고 하는 것은 상상도 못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실 때 어떤 사람을 사용했는가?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왼손잡이 사사를 선택하셔서 그 에훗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일들에 사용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주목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에훗이 모압왕 에글론을 만나러 갈 때에도 무사 통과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들 가운데 한 가지 이유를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그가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그래서 안심하고 그 사람을 통과시켜 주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무시하고 사람들이 볼 때는 인정하지 않고 아무도 그를 대단한 사람이라고 볼 수 없었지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는 또 한 명의 사사가 등장합니다. 또 한 명의 사사가 등장하는데 그 사람은 삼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 삼갈이라고 하는 사사입니다. 삼갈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삼갈에 대해서는 아무런 설명이 없습니다. 그냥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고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갈이라고 하는 사람이 블레셋과 싸워서 이겼는데 무엇을 가지고 싸워서 이겼는가 하면 소모는 막대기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을 육백 명이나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모는 막대기로 육백 명을 죽였다고 하는 것을 보아서 아마도 이 삼갈이라고 하는 사람은 농부가 아니었겠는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훈련된 군인이 아닌 겁니다. 지금까지 육군 사관학교를 나오고 그렇게 해서 군사훈련을 받고 군사훈련을 많이 받아서 계속 진급을 하고 진급을 하고 또 진급을 해서 장성이 된 사람이 나타나서 블레셋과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모두가 잠잠하고 있을 때 저 시골에서 밭을 갈고 있던 한 평범한 농부가 일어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한 그런 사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했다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갈이라고 하는 사람이 블레셋과 싸워서 이긴 그 방법도 무엇인가 대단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서 블레셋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철병거를 능가할 수 있는 어떤 대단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서 이긴 것이 아니라 단순히 그 소모는 막대기 하나 들고서 싸워서 이겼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소폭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긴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전혀 무기가 될 수 없는 막대기 하나 들고 나아가서 싸워서 전쟁을 했는데 그 순간에 수많은 사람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기준으로 보아서 나약한 사람들, 왼손잡이라고 하는 이 사람과 그리고 평범한 농부였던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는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종종 주님의 일을 하자고 하면 늘 핑계거리가 왜 그렇게 많은지 모릅니다. 주를 위해서 헌신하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하십시다 이야기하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뭐라고 내가 주의 일을 하는가? 내가 뭐라고 주의 일을 하며 헌신하겠는가? 나는 목사도 아니요, 나는 장로도 아니고, 나는 권사도 아닌데 내가 무슨 주의 일을 하겠는가?
나는 임원도 아닌데 내가 무슨 일을 하겠는가? 무엇인가 직분을 맡겨주고 무엇인가 자리를 마련해주면 그러면 일을 하지만, 그러나 직분을 맡겨주지 않으면 그때부터는 손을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늘 하다 보면 핑계거리가 많습니다. 내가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무슨 일을 하겠는가? 내가 바쁜 사람이 무슨 일을 하겠는가? 우리 집은 멀어서 무슨 일을 하겠는가? 나의, 내가 직장에서 끝나는 시간이 너무나도 늦는데 내가 무슨 일을 하겠는가? 많은 사람들이 주의 일을 하라고 말하면 자신의 핑계거리를 찾으면서 나는 못한다고 이야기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놀라운 것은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라고 할 때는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지 아니하면서 비판하는 대열에는 얼마나 잘 나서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그리고 비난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마음을 아프게 할 때는 자신의 위치와 처지를 생각하지 아니하면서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들이 주의 일을 하라고 하면 내 처지가 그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할 만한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하면서 얼마나 많은 핑계거리를 찾아가는지 모릅니다. 나는 농부고 가진 게 없고 변변한 무기가 없고 나는 왼손잡이고 나는 아직 학생이고 나는 여자고 나는 이미 늙어버렸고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서 내가 교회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헌신할 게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나는 할 수 없지만 위대한 사람이 나타나서 무엇인가 우리 교회를 바꾸어 줄 수만 있다면, 뭔가 대단한 사람만 우리 교회에 온다고 하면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사시대에 이미 위대한 영웅들이 다 사라진 그 시대, 모세가 사라졌고 여호수아가 사라진 그 시대에 하늘을 바라보면서 모세와 같은 영웅이 다시 나타나야 되고 여호수아와 같은 영웅들이 나타나야 된다고 한탄하고 있다고 해서 모세와 여호수아가 다시 살아서 돌아오는 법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생각하기를 이 시간에 그 옛날 우리 민족을 이끌었던 손양원 목사님 같은 사람, 주기철 목사님 같은 사람이 왜 지금에는 다시 없는가, 그 사람들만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왜 우리나라에 인재가 없는가, 그렇게 한탄만 하고 있겠습니까? 도산 안창호 선생이 말하기를 너희들이 인재를 기다리지 말고 너희가 인재가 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핑계만 삼고 내가 헌신의 자리로 나가지 않을 것이 아니라 오늘 에훗과 삼갈이 하나님 앞에 들려 쓰였던 것을 바라보면서 나는 비록 왼손잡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비록 아무것도 없는 농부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해 주신다고 한다면 기꺼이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드보라와 같은 여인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렸을 때 위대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당시에는 여인에 대해서, 여성에 대해서 무시하던 시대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드보라와 같은 그런 연약한 여인을 통해서 놀라운 구원을 이루셨을 뿐만 아니라 기드온의 삼백 용사를 데리고 하나님께서는 미디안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미디안 군인들의 숫자에 비해서 기드온의 삼백 용사는 너무나도 작은 숫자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작은 숫자를 만들어서 그 작은 숫자를 통해서 이기도록 만들어 주시는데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내가 연약할수록 하나님의 위대함이 더 크게 드러나고 내가 연약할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식이 있다고 한다면 연약한 우리와 같은 자들을 사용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중국 선교의 길을 떠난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유명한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선교사님은 중국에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한자를 가지고서 복음을 전하고 그 중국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킨 위대한 선교사였다고 말을 합니다. 중국 사람들에게 한자를 가리키면서 배 선자에는 왜 여덟 팔자가 들어가 있는 줄 압니까? 노아의 여덟 식구가 배를 탔기 때문에 배 선자에는 팔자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옳을 의자에는 왜 양양자에다가 나아, 나아라고 하는 그런 어, 글자로 이루어져 있는 줄 압니까? 어린 양 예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성경적인 진리를 가르친다고 해서 중국의 그, 그 중국 한자를 가지고 이스라엘 그 중국 사람들을 어, 하나님께로 인도해냈던 그런 위대한 어, 사역자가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어, 그런 사람들을 이 사람들이 이 허드슨 테일러를 가리켜서 굉장히 많은 칭찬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사람들 중에 가장 위대하게, 가장 신실하게 사용한 종이라고 하는 그런 평판이 늘 허드슨 테일러 목사님, 선교사님에게 따라다녔습니다.
한 번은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가 미국에 왔을 때 기자가 그 선, 테일러 선교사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를 하면서 기자가 그 테일러 선교사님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선교사님, 선교사님이 가는 곳마다 칭찬이 자자합니다. 선교사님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사용하던 사람들 중에 가장 위대하고 가장 존귀하게 사용하신 신실한 종이라고 하는 그런 어, 수식어가 선교사님을 늘 따라다니곤 하는데, 선교사님, 이런 말을 들을 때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이 들지는 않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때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대답할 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쓰실 만큼 한없이 작고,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쓰실 만큼 한없이 연약한 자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셨는데 바로 연약해서 저를 찾으신 거라고 그렇게 고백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사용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돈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사용하거나 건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약하고 연약한 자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돈 좀 벌고 할게요. 목사님, 내가 뭔가 좀 안정되면 할게요. 내가 지금 내 능력이 없습니다. 핑계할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지만 없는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 있으면 그것만 가지고 와라. 다른 내게 없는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막대기 가지고 있느냐? 그러면 막대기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사용되거라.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 있느냐? 그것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한번 해봐라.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금년 한 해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용할 수, 사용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햇볕이 쨍쨍 내려질 때 육십 와트 전구를 켜놓는 거하고 백 와트 전구를 켜놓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햇볕이 쨍쨍 내려쬐일 때는 육십 와트나 백 와트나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없습니다. 다 햇빛의 그 강렬함에 의해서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우리 교회에 엘이디 간판을 달았는데 참 멋있는데 낮에는 끕니다.
밤중에 새벽에 보니까 참 멋있지 않습니까? 정말 멋있는 간판을 달아놨는데 그 밤중에는 켜놓지만 낮에는 그렇게 멋있는 엘이디 간판을 꺼놓습니다. 왜 꺼놓습니까? 그렇게 화려 강하게 빛이 나는 그 엘이디라 할지라도 햇볕의 밝기 앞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기 때문에 꺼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육십 와트가 있는가, 내 능력이 백 와트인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우리의 약함이 약할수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농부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능력이 더 나타나는 것이고, 여성이 등장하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이 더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왼손잡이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능력이 더 나타나게 되는 것이기에 오늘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이천십육 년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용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